사와디캅. 예, 오늘 제가 이렇게 오늘 파송 예배 드리면서 제 마음에 참 깊은 감격이 있는 걸 고백하지 않을 수 없어요. 우리 그 뭐죠? 97년, 8년 이때 우리 그 여러분들 가셨던 콩캔 지역에 우리 어른들이 가셨습니다. 지금은 이제 벌써 은퇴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렇습니다. 저희들이 그때 갈 때 불렀던 찬양이 뭘까요? 산티수 컴프라크리 하이케탄, 이거 아직도 하는군요. <laughs> 그래서 근데 좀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뭐냐면 하나님께서 그동안 쭉 이어오게 하셨던 일을 우리 이응 공동체가 누리고 또 그 가운데서 다시 한번 선교의 부흥을 일으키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달라진 게 있다면 저희 하던 skit과는 비교도 되지 않는 탁월한 <laughs> skit이, 그리고는 우리 썸하시는데 정말 제가 누구야 하고 자꾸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다 우리 애들이어서 <laughs> 누구 안 데려왔나 그러고 <laughs> 깜짝 놀랐었습니다. 어쩌면 몸이 그렇게 유연하세요. 할렐루야. <laughs> 우리 오늘 다시 한번 이 파송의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 하신 이 말씀은 너무나 유명해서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context를 잠깐 들여다보면 굉장히 낯선 상황이었어요. 자, 오늘 말씀을 잠깐 여러분 가서 보시게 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 이 제자들이 주님 이제는 보내주십시오, 제가 가서 선교하겠습니다, 이렇게 준비되어 있던 자들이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였던 자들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14절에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무엇부터 말씀하셨어요? 그들이 믿음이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셨다. 이유가 뭐예요? 예수님이 살아계신데 증언도 나타나고 나타나시고 말씀하고 계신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살아난 자들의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증언을 듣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증언하는 그 강력한 증언, 그 감동적인 증언을 들었는데 안 믿었다. 이 사람들이 선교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할 수 있다. 이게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복음을 증거하는 일은 우리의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우리 선교팀이 떠나는데 너무 멋진 선교팀이 떠나기에 하나님께서 더 크고 아름다운 은혜의 역사 풍성히 이루어 주실 것이 막 감격스럽게 믿어져요. 할렐루야. 저도 너무 같이 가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름다운 은혜의 역사들이 풍성하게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또 열심히 교회와 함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이산 지역에서 우리 김남현 선교사님이 사역한 지가 벌써 그러니까 90년대, 그러니까 거의 20년 훨씬 지나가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역사들을 펼쳐가는 일들의 아름답고 풍성한 일들이 많은 증언들로 있었고, 또 김남현 선교사님 말씀해 주신 대로 우리 교회가 그 일을 돕고 협력하면서 우리 그 지역에 이제 현지인 사역자들이 세워져서 이제 그 일들을 이어갈 수 있고 함께하는 일꾼들이 생겨져 있고요. 김남현 선교사가 선교한국에 우리 강사로 오셔서 말씀을 전하게 됐던 것도 그 일과 연결되어 있었던 일인 것이 다시 기억이 납니다. 우리 창조교회의 아름다운 일들의 아름다운 열매들을 여러분들이 더 아름답게 세워가시는 귀한 모습을 보며 주님 앞에 먼저 감사하게 됩니다. 그런데 역시 이 말씀을 받았던 제자들이 준비되지 않았다는 것도 좀 낯선데, 예수님이 언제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논할 때 나타난 것도 아니고 열심히 기도할 때 나타난 게 아니라 밥 먹을 때 나타나셨대요. 이 말씀도 좀 낯설고 이상하지 않으세요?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주님이 이 복음의 얘기를 하고 싶어 한 자리가 바로 밥 먹는 자리였다는 거예요. 성찬이 아니었어요. 그냥 그들이 음식을 먹을 때였어요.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제일 중요한 게 먹는 거죠. 별로 동의를 안 하시는가 봐요. 여러분이 동의하든 안 하든 안 먹으면 돌아가셔요. 그러니까 꼭 먹어야 돼요. 할렐루야. 꼭 음식 챙겨서 잘 드시기를 바랍니다. 음식 먹기 싫어질 때면 회개하시고 씹히는 거가 그 모래알갱이 같아도 주님을 위해서 씹고 먹습니다 하고 꼭꼭 씹어서 잘 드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태국에 가면 <clears throat> 맛있는 게 많으니까 <laughs> 맛있게 또 잘 드시고 오시길 바랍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이 그 자리에 나타나셨던 시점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삶에서 먹는 문제는 굉장히 현실적이고 삶의 실질적인 영역이에요. 사람이 먹으면서 하기 어려운 거, 거짓말.
밥 먹으면서 거짓말 계속하면요, 체해요. 얹힌다 그러죠. 밥 먹는 행위가 진실하기 때문에 거짓말하면서 밥 먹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거 하려면 사기꾼 5단 정도는 돼야, 4단도 좀 어려워요. 4단과 5단의 차이가 뭐냐고 물으시는 분들은 나중에 오시면 차분하게 그게 뭔지 함께 의논하면서 발견해 보겠습니다만은, 정말 엄청난 이 말의 실력이 있는 사람들도 밥 먹으면서 거짓말하는 게 어려워요. 여러분, 복음은 우리의 삶에 먹고 맛을 느끼고 씹고 삼키는 이 생생한 영역에서 다루어져야 할 것을 주님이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그들의 상태, 부활하신 주님을 믿지도 못하는 그들의 상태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실 이 헬라어 명령문을 보게 되면 이 명령문이 수동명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녀지며 이렇게 되고 있어요. 다녀라라는 말씀을 하시는 건데 다녀지게 될 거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이 일을 이루어 가시는 분은 성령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온 피조세계, 여러분께 오늘 천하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천하라는 단어의 난외주를 보게 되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모든 피조세계. 그렇습니다. 모든 헬라어 콤마 온 창조세계, 만들어진 모든 것에 복음을 전파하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한다는 게 어떤 것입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는 겁니다. 근데 그 이야기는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으니 하나님의 통치 안으로 들어가라는 거죠. 이 선포는 우리 사람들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만물의 회복을 위하여 필요한 것입니다. 이 시대에 우리 인류가 파괴해버린, 그리고 찾아와 있는 이 모든 온난화니 기후재앙이니 이 모든 문제의 해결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의 재창조가 이루어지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피조의 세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가 있는 것이고, 그 일은 복음이 전파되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온 인류의 죄를 지실 뿐만 아니라 피조 세계의 모든 부정적인 것들을 자신의 것으로 끌어안으시고 예수님의 모든 긍정적인 것을 믿는 자들에게 복음이 선포되는 곳에, 하나님 나라가 증언되는 곳에 선물로 부어주시고, 우리의 모든 부정적인 것들과 망가진 것들과 어려운 것들을 가지고 대신 저주받아 죽으시는 십자가의 죽음을 죽으신 것입니다. 그걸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가시면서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보내는 입장도 같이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말씀을 증언하시는 분은 주님이시며 우리를 보낸 분도 주님이시고 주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말씀이 다시 다른 것이 아니라 이런 증거가 나타날 것이라는 이야기를 주님이 해주신 거예요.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 이런 증거가 따를 것인데, 이적이 따를 것인데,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내어 쫓으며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우리 선교여행 가서 아무거나 집어먹어도 되는 거죠? 그 얘기가 <laughs> 아닙니다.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보호를 얘기한 거지 하나님을 시험하라고 하신 거 아니에요. 우리가 우리의 삶을 잘 가꾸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다른 나라 가면 꼭 안 해야 될 일이 물을 함부로 먹는 일입니다. 좀 돈이 드시더라도 꼭 생수 사서 드시고 그 과정을 잘 하셔야 여러분들이 잘 적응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그런 거 잘 모르던 시절에 우리 창조교회가 마이크로네시아 단기 선교여행을 처음 단기 여행으로 97년인가 8년에 떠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가서 무조건 주는 대로 먹고 다른 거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거기 분들이 펀치 타주는 거 다 먹고 다 설사가 났습니다. 쫙쫙 하면서 다니느라고 정말 고생했습니다. 너무 더운 데 가가지고 정신이 오락가락하면서 지내면서 코코넛 따서 음식, 물 먹고 겨우 살아났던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창피한 기억인데, 그리고 주는 대로 다 먹어라 이렇게 얘기를 해서 무조건 다들 드시느라고 고생을 하셨어요. 그렇게 얘기하고 제가 목사님들 모임에 가서 이렇게 말씀 전하는 시간이 있었는데 먹을 게 이만한 양분으로 <laughs> 나오는 거예요. 밥이 진짜 이런 그 뭐죠? 양은 그릇에 담겨 있고 고기 하나가 이만한 게 담겨 있고, 제가 주는 거 다 먹으라고 큰 소리 치고 왔는데 바로 받아놓고는 주님 이거를 먹고 사망하는 겁니까? 막 이렇게 기도하는데 옆에 분이 저 주셔도 된다 그래가지고 너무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드리고 그렇게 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몰라도 문제가 없더라고요. 사실은 무지한 것도 도우시더라고요. 저희가 그 축에 갔을 때 제가 무조건 산에 올라가자 그랬어요. 정말 무식한 일이었어요. 그 산이 미끄러져서 떨어져 죽는 사고가 많은 산이었는데 완전히 무지한 거죠. 저기 올라가서 높은 데서 이 축 땅을 축복해야 된다는 그 생각 하나로 다 끌고 올라갔어요. 가면서 얼마나 넘어졌는지 몰라요. 풀이 미끄러서 넘어지고 넘어지고. 그런데 올라갔는데 마치 이렇게 하나님이 풀을 바람으로 말려놓은 것 같은 우리가 딱 있을 자리가 준비되어 있더라고요. 거기만 안 미끄러지더라고요. 거기 서서 기도를 하는데 우리 그때 영암교회 청년들이랑도 같이 해가지고 영암교회 부목사님 오셨었는데 축복 기도해달라 그래서 그 목사님이 축도를 하는데 그냥 하늘이 열리고 복이 막 떨어지는 것 같은 그 강렬한 느낌을 잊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부족한 건 문제가 되지 않아요. 무엇이 중요한 것입니까? 보내신 분이 주도하는 단기 선교 여행이 돼야 할 줄 믿습니다. 이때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주님이 표적을 주님이 일으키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내가 일으키는 게 아니에요. 나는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아픈 자들을 보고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들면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단기 선교팀이, 우리 선교여행팀이 우간다에 가서 그 지역에 복음을 전했던 적이 있어요. 우리 같이 병 고치는 기도를 위한 훈련도 하고 그리고 팀이 갔습니다. 가서 손 붙잡고 기도하니까 거기 병원 갈 수 없는 사람들이거든요. 병이 나았을까요? 안 나았을까요? 낫대요. 근데 갔다 오신 분도 긴가민가 하셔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는요, 믿음의 눈으로 보고 경험하는 일에 열린 마음 속에 풍성한 축복으로 주어집니다. 이 은혜를 우리 단기 선교 여행팀이 더 깊이 경험하는 아름다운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주로 대학가 사역을 하게 될 거예요. 대학 사역을 통해서 젊은이들을 만나게 될 겁니다. 근데 제가 이제 기도하면서 기대하는 바로는 요즘 한국 사람 모여서 노래하면 무조건 모이는 거 아세요? 제가 볼리비아 가서도 경험했고요. 요즘 제가 이렇게 선교사님들에게 얘기하니까 이게 전 세계적인 추세인 것 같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를 주시는 때입니다. 여러분들 안에 두려움을 내려놓으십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일에 대한 기대를 가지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의 몸짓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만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찬양을 통하여 영적인 진들이 깨어지게 하시고 복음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보내는 선교사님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나가는 선교사가 있고 보내는 선교사가 있는 거죠. 이게 이제 전통적인 구조로 얘기했던 부분인데 그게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대리 선교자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내놓고 나는 보냈으니까 뭐 기도하면 그들의 선교에 참여하는 거겠지, 이걸 원하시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도 이 땅에서 기도의 제목을 들으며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함께 통치해 가시는 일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일은 가 있는 사람들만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기도하며 주신 마음으로 간절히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것을 우리가 확신하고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음 공동체가 이제 선교를 위하여 움직이는 움직임들을 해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 이음 공동체라고 이름하기 전에 미얀마 가가지고 우리 청년들이 은혜 많이 받고 정말 귀한 일 한 것도 감사한데, 이제 이음을 했으니까 정말 잘 이어져야죠. 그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힘있게 드러나게 될 것을 믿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기도하는 사람으로 그 일을 기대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봅니다. 자, 오늘 우리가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선교에 참여하는 자로 자신을 확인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가는 선교사 따로 있고 보내는 선교사 따로 있고 그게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선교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예, 보내는 일도 귀한 일입니다. 나가는 일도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대리하거나 대체할 수 없는 나에게 주신 선교적 삶을 세워가야 합니다. 우리는 복음을 증거하도록 축복받았고 그 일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선교사이십니다. 네, 말씀을 마치면서 다시 한번 말씀을 기억시켜드리고 싶어요. 너희는 온 천하에 다녀질 것이다. 그리고 모든 피조세계의 말씀을 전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의지하여 제자들이 나갔어요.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전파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주님이 따르는 표적으로 그 말씀을 확실히 증거해 주셨습니다. 이번 이 일을 통하여 콘캔 지역에 더 많은 젊은 대학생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기는 선교에 대한 정탐 여행보다는 우리가 그렇게 표현해요. 이 추수기라고, harvest라고 표현합니다. 익어서 고개 숙인 무수한 곡식들을 거두어들이는 시기입니다. 여러분, 이거 추수의 기쁨을 맛보시고 하나님의 일의 영광으로 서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좀 수고스럽겠지만 우리 나가는 팀들은 잠깐 일어서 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앉아 계신 분들이 이분들을 향하여 다시 한번 손을 뻗쳐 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뭐 가는 사람 따로 있고 남은 사람 따로 있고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선교에 참여합니다. 이 일에 우리가 더 헌신적으로 의식적으로 동참합니다. 하나님, 이 기간 구별하여 나가서 헌신하는 헌신도 아름답고 귀하게 하여 주시고, 내가 주님 앞에 드리며 함께 나가는 이 일 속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 귀한 이음 공동체를 통하여 또 이번 2023년 태국 콘캔 단기 선교 여행팀을 통하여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 안에 세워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외치며 축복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단기 선교팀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아름다운 권능 안에 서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리옵나이다. 주님의 이름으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명령을 그 창조의 명령으로 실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며 주님을 바라보고 나가는 일들의 아름다운 영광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일 속에 주님의 은혜를 바라봅니다. 주님이 이루실 일의 영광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뜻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 안에 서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온전하신 권능으로 하나님의 뜻 이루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손을 뻗쳤습니다. 안수가 동일시임을 기억합니다. 우리가 나뉘어질 수 없는 한 마음으로 주님의 선교 명령 앞에 섭니다. 주님, 앞서 나가며 행하는 선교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시옵소서. 건강하고 기쁜 충만한 모습으로 선교의 시간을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어두움은 어느 틈엔가 다 사라져버린 하나님의 임재에 강하고 크신 기쁨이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그동안 정말 열심히 준비한 공연과 사역을 통하여 하나님 콘캔에 있는 젊은이들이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기쁨의 하나님, 복음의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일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리더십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박주영 목사님, 정주현 전도사님, 강재훈 집사님, 조성경 집사님 성령 충만하게 하시며 때마다 시마다 함께 모여 주님의 뜻을 묻고 분별할 때 주님의 음성으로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 온전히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악하고 무리한 일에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위와 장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건강하게 하시고 음식과 물에 어려움이 없게 하실 뿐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기쁨으로 돌파하는 영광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증언들을 가득 채워 담고 돌아오는 아름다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며, 또 우리 위하여 기도하는 교회 공동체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기도의 사명 감당하게 하실 뿐 아니라 일이 이루어져 갈 때 하나님의 큰 은혜의 역사가 교회 안에 다시 한번 새로운 교회를 살아 일어나 하나님의 선교 공동체로서는 아름다운 은혜의 영광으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광 받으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이제 주님의 명령을 따라 태국 단기 선교 여행을 떠나는 선교 여행 팀 위에, 중보하는 팀 위에 한 마음으로 함께 파송하며 하나님의 선교에 참여하는 귀한 하나님의 종들의 삶과 이어지는 삶의 아름다운 노력과 이어질 결실들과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기업을 바라보며 걸어가는 모든 진실한 노력들 위에, 창조교회 위에, 우리 태국 콘캔 지역의 선교센터 위에, 우리 김남현 선교사님과 진행하는 모든 사역자들의 이어지고 세워질 영광스러운 사역들 위에 이제와 영원 무궁토록 함께 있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